자, 구 다시 칠 번이고요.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A가 이보다 클 때, 자, 에프엑스의 자, 극소가 얼마다?
영이요.
영이다. 오케이. 자, A 값 찾아볼게. 자, 일단 극소값이 영이니까, 자, 극소값이 영인 거지. 자, x가 얼마일 때 극소인지를 알려준 게 아니지.
네.
어. 자, 일단 먼저 미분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 자, 이거 미분할 건데, 어, e의 마이너스 x를 미리 써놓고 그냥 묶어버릴게.
네.
어. 자, 먼저 이거 미분하지?
네.
어, 미분하시면은, 자, 이엑스에 플러스 a, 맞죠?
네.
그 다음에 그대로 쓰고 이거 미분하지?
네.
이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가 곱해지겠지?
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하시면은, 어, 조금 빨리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a와 a가 없어지고, 자, 남는 게 뭐냐면은, 자, 마이너스 x제곱에 이 마이너스 a x가 되겠지.
네.
납득하겠어?
네.
자, 여기에 지금 이제 지수가 곱해진 건데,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자, 얘는 이제 부호 결정에 영향을 못 준다고 했어.
음.
그래서 사실상 부호는 이제 여기에서 결정이 되는 거야.
네.
오케이? 어. 자, 어디로 볼록하다?
이,
아, 위로 위로.
어, 위로 볼록하다. 오케이? 어. 그 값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x축과 이렇게 당연히 관통당한 거야. 오케이? 어, x축에 관통당한 거야.
네.
어. 왜냐면은 접하거나 만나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그 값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지. 부호 변화가 없겠지.
네.
어. 자, 이제 얼마인지 찾아볼게. 자, 이거 영 되는 거 찾으라는 소리입니다. 자, 일단은 그냥 딱 봐도 보이는 게 x가 뭐다?
영.
영이겠지? 자, 두 번째는 뭐야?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어, 자, a 마이너스 이야, 이 마이너스 a야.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지.
I 마이너스.
맞지? 이 마이너스 a죠. 어. 자, a가 이보다 어떻다?
커요.
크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 부호가 뭐다?
플러스 양수.
어. 어, 어, 개소리 하지 말고. 자, 이 마이너스 a, a가 이보다 커.
네? 아, <laughs> 음수.
어, 얘 뭐야? 영보다 작지?
작아요.
오케이, 음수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 마이너스 a. 납득?
네.
어, 여기 교점이 x가 영인 점. 오케이. 어, 자, 그래서 우리 극소라는 것은, 자, 어떤 거? 어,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요 순간이죠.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이라는 값을 f에 얘, 그러니까 이제 이 마이너스 a를 대입했을 때 값인 거야.
네.
납득하겠어? 자, 이제 여기다가 이 마이너스 a를 x마다 다 집어넣으면은, 자, 영이라는 건데, 어차피 여기 넣어봐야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네. 없습니다.
없지? 이 마이너스 a가 뭔지 모르겠으나 여기 뭐 백날 넣어봐야 영이 되는 게 아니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아, 여기다가 넣었을 때, 여기다가 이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 영이 됐으니까 영이 된 거겠지.
네.
이해하겠어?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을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x자리에 이 마이너스 a를 넣어서 영이라고 하시면 된다. 오케이? 어, 뭐 굳이 여기다 넣고 곱할 필요 없어. 해 찾자. 자, 몇 x, 몇 a 제곱. 자, 없어지면 없어진다고 하면 된다.
없어.
없어져.
네,
없어져. 자, 몇 a?
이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오케이.
네,
자, 상수 얼마? 사. 오케이. 그래서 a는 얼마?
사,
사입니다. 오케이. 어, 자, 정리할게. 자, 이어서 자, 이 번입니다. 자, 이 번. 자, 함수 꼴, 꼴 보시고, 자, 얘가 지금 x가 일인 점에서 자, 극소값을 갖고요. 자, 그 다음에 극소값이 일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자, 일단 이 말 자체가 어, 에프 일이 얼마다라는 소리야?
영, 아,
일이지. 에프 일, 에프 일.
아,
어, 자, 그 다음에 f prime 일은 얼마겠다?
영,
영이겠다. 오케이.
네,
어. 자, 그래서 이제 요거 두 가지 등식에 관해서 그냥 풀어주면 될 것 같아. 자, 일 넣어서 일입니다. 일 넣어서 일이야. 여기 일 대입해서 일, 일이다라고 하시면 돼. 자, 여기 일 넣으면 뭐지?
영,
영이죠. 여기 일 대입하면 a죠. 오케이. 그래서 a 플러스 b가 얼마? 일인 거지.
네,
오케이. 자, 이제 미분해서 일 대입, 음, 미분해볼게. 자, 그러면은, 자, f prime x는, 자, 이거 미분할 건데, 굳이 삼을 여기다가 놓을 필요 없어.
네,
어, 자, 얘는 삼 곱하기 lnx. 이게 훨씬 미분하기 편하지.
네,
어, 자, lnx 미분하면 뭐죠? 어, 그래서 x분의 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a 곱하기 x에, 자, 마이너스 일 승 맞습니까? 어, 이 상태에서 미분하는 게 좀 더 편해. 마이너스 일이 a와 곱해져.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되고 x에, 자, 마이너스 이 승 되는 거야.
네,
자, 상수비는 미분하면 사라지고요. 오케이. 자, 여기다가 뭐 대입하자? 일 대입하면 얼마다?
영,
영이다. 오케이. 어. 자, 여기다가 일 대입해볼게. 자, 앞에 일 대입하면 얼마?
삼,
삼. 자, 뒤에다가 일 대입하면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a. 그래서 삼 빼기 a가 영이다. 그 말은, 자, a가 얼마다?
삼,
a가 삼이고, 자, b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이, 네,
납득하죠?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게 에이비 찾고 끝이 아니거든. 어. 자, 잠깐만. 어, 자, 오타가 나는 바람에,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b가 아니고 비엑스였어. 어, 쉣이죠. 자, 도함수 다시 좀 미안한데 할게. 어.
자, 미분하시면은, 자, 아까 x분의 삼이었고, 자, 이거 미분하시면은, 자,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승이었고, 자, 이거 미분하시면, 자, b가 됩니다. 자, 되죠?
네.
오케이. 자, 여기다가 일 대입해서 영이라고 하셔야 된다. 자, 일 대입하시면 삼에 마이너스 a에 어, b를 더해가지고 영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자, 이제 이거 두 개 이제 연립하시면 되는데, 자, 좌변끼리, 자, 더하죠. 더하면 되겠지.
네.
어, 자, 더하시면은 어떻게 되노? 자, b가 얼마죠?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이죠. 자, a는 얼마겠어? 이겠죠?
네.
끄덕끄덕이랑 맞다. 오케이. 어. 자, 해서 우리 도함수가 이제 나온다. a, b 아니까. 어. 자, x, 세, x분의 삼에, 자, 얘는 봐봐라. X의 마이너스 이승이라는 거는, 자, x제곱분의, 맞지?
네.
자, a가 이라서 여기 위에 이 적으시면 되고, 자, b는 마이너스 일이라서 여기 일 빼시면 됩니다. 되죠?
네.
자, 지금 뭐도 찾는 거냐면, 자, 극대도 찾으라고 되어 있거든.
네.
그러니까 얘가 또 부호 바뀌는 순간이 언제인지를 또 찾으셔야 돼.
음.
통분할게. 통분. 자, x제곱으로 통분하겠죠?
네.
자, 하면 삼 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됩니까? 오케이?
네.
어, 자, 도함수가 지금 요렇게 정리가 된 거라고. 어, 우리 여기 x에는, 자, 뭐만 넣을 수 있다?
이 영을 만난 커야
그렇지, 영보다 큰 것들만 넣을 수 있거든.
음.
왜냐면 이제 엘엔엑스 때문에.
네.
어, 얘는 또 영을 못 넣지. 어, 어쨌든 결론적으로 양수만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영이 들어갈 리가 없어.
네.
어, 얘는 무조건 플러스야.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결국에 부호 결정은 여기 분자에서 하는 거라고. 오케이?
음.
어, 자, 분자만 여기 다시 한번 써볼게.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에, 자, 마이너스 이 됩니까?
네.
자, 어디로 볼록해?
위로.
위로. 당연히 두 점에서 만나겠지.
네.
오케이. 자, 얘가 지금 그 일에서, 어, 일에서 미분계수 영이 돼야 되거든? 둘 중에 하나가 일입니다. 오케이. 자, 나머지는 뭐야, 그러면?
이요.
이죠? 어. 뭐, 근과 계수 관계를 하든, 뭐, 인수분해를 하든, 그는 본인 자유로 하시면 되고. 일, 이. 자, 그러면 이제, 아, 극대는 어디에서?
이에서.
이에서 가져지는 겁니다. 오케이? 어, 그래서, 자, 극대는 에프 이를 자, 구하시면은 된다. 오케이? 자, 이를 대입하시면 돼. 넘어갈게. 어. 자, 구 다시 팔 번이고, 자, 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 극대가 된 x를 일단 찾는 거야. 어, 근데, 자, x가 양수에 한해서만, 자, 양수일 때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당연히 뭐 해봐야 되겠어? 이 함수를.
어, 미분해 보셔야 되겠지. 자, 미분할 건데 e가 있으니까 어, e의 마이너스 x제곱을 묶어놓고 하는 게 좀 더 수월할 것 같아.
네.
자, 얘를 먼저 미분. 자, 하면 뭡니까? 자, 코사인 x에 마이너스 사인 x죠.
네.
자, 여기에 자, 이거 미분하시면은 마이너스가 여기 붙겠지. 어, 그래서 전부 다 부호를 어, 이렇게 반대로 바꿔주시면은 된다.
네.
자, 누가, 누가 사라져?
사인.
오케이, 사라져. 아, 마이너스 이에 e의 마이너스 x제곱에 sin x. 자, 여기까지 괜찮죠?
네.
오케이. 자, 그러면 부호는 누가 결정하냐면 얘가 결정하는 거지.
네.
어, 자, 앞에 우리 e는 항상 뭐다?
양수.
어, 얘는 항상 양수고, 얘는 이제 당연히 음수인 거고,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제 묶어가지고 얘들은 항상 뭐니까?
네. 음수.
음수기 때문에, 자, 부호는, 어, 얘가 결정을 하는 거야. sin x가. 오케이.
네.
그래서 sin x를 어, 간단하게 그리시면 될 것 같아. 양수에서만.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sin x가 꿀렁꿀렁 될 거 아니야.
네.
자, 바라고. 자, 우리가 찾는 것은 극대거든. 그럼 이제 극대라는 것은 도함수가 부호가 뭐에서 뭐로 바뀌는 순간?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어, 플러스에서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바뀌는 그 순간이지.
어, 네.
어, 어디냐면은, 자, 여기 맞습니까?
네.
여기 맞지?
네.
그 다음 여기겠지?
네.
오케이. 자, 이거 몇 파이?
네.
파이. 이거 몇 파이?
삼
삼 파이. 몇 파이?
파이.
오 파이. 자, 무슨 수열?
등차.
잠깐, 어, 등차 수열. 어, 잠깐만. 아, 쌤이 그 착각한 게, 어, 이게 그 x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인 줄 알았어. 어. x가 이게 아니고, 어, 극대값을 순서대로 이제 수열로 만든 거였어. 어. 착각해가지고, 어, 자, 이제 맞습니다. 틀린 거 없고요. 자, 어, 극대가 된 x는, 자, 무슨 수열이다? 등, 등차 수열. 오케이. 어, 등차 수열. 어. 자, 그래서, 자, 지금 우리 뭐 찾는 거였노? 첫 번째. 어, x. 자, 일 번의 답은, 그래서 이제 요 등차 수열을, 자, 표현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납득하죠? 어. 자, 몇 파이라고 하면 되겠어?
어? 홀수 파이 아닌가?
네.
맞나?
네.
맞아.
네.
쳐맞는 거야. 하라고. <laughs> 음수라고.
아, 아,
앞에 음수라고. 얘들이 극대인 거 맞냐고. 어? 아니지.
아니에요.
아니지.
네.
오케이. 아니라고. 알겠지? 이건 sin x만 그린 거고 얘까지 고려하셔야지.
네.
어? 얘들 아닙니다. 얘들은 다 뭐가 되는 거? 극소가 되는 애들이지.
어,
오케이. 어. 어, 우리가 진짜 찾아야 되는 것은 얘들이야. 그지? 어, 얘들이야. 자, 몇 파이? 이 파이. 몇 파이? 사 파이. 자, 마찬가지 등차 수열이겠지.
네.
오케이. 어, 그래서 이 극대가 된 x는 자, 이엔 파이고요. 자, 이때 n은 자, 무슨 수? 자연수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 일단 정리하고 이 번 풀게.
네.
정리해봐. 자, 이제 이 번 풀어볼게. 자, 자, 이 에이 원, 에이 투, 자, 에이 쓰리는 자, 얘를 집어넣었을 때, 자, 극대값을 순서대로 나타낸 거야.
네.
어. 자, 이엔 파이를 여기 x에 자, 대입하시면은 이제 극대값들이거든. 어. 자, 근데 이엔 파이니까 여기 대입하시면은 항상 얼마지?
파이. 아, 영이요.
어, 영이지. 사라지지. 맞지?
네.
그 다음에 여기 대입하면, 자, 이게 n파이가 아니고 이엔파이야. 이엔파이. 짝수 파이.
네. 네.
항상 얼마죠? 어, 얘는 항상 일 되겠지.
네.
얘는 항상 일이거든. 코사인 x는 항상 일입니다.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이제 이 지수에다가만 대입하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자, 그래서 대입해서 몇 개만 적어볼게. 자, n에 일 넣고 여기 넣어볼게. 그러면은 e에 마이너스 이 파이 맞습니까?
네.
이게 이제 에이 원 첫 번째 항이고요. 자, 두 번째. 자, 이 넣고, 그러니까 사 파이를 넣어볼게. 그러면은 e에, 자, 마이너스 사 파이 맞습니까? 자, 하나만 더 넣어볼게. 그럼 e에, 자, 마이너스 자, 육 파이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급수가 얼마냐를 자, 구하라는 겁니다. 근데 적어놓고 보니까 이게 이제 무슨 수열이다? 등 비수열이지. 등비수열이잖아.
어, 네.
오케이. 어.
네.
얘가 첫 번째 항이고, 자, 공비알은, 자, 뭐겠어? e에 마이너스 이 파이죠.
네. 네.
오케이. 어. 그래서 등비급수의 합을 구하시는 거라고. 됩니까?
아, 네.
자, 그런데 이게 봐봐봐.
네.
마이너스 이 파이 제곱이라는 것은 e에 이 파이 제곱의 역수 맞습니까?
네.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자, 얘는 양수고, 자, 일보다 작은 게 이제 뭐 자명하죠. 어, 자, 이 파이가 아마 육 점 얼마 될 거 아니야.
이는 이 점 칠 얼마니까, 어, 이 점 칠 얼마에다가 여섯 제곱 비슷하게 했으니까 이제 역수치 했으니까 작, 작겠지, 맞아.
네.
자, 그래서 우리 공식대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일 마이너스 r분의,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이에 자, 마이너스 이 파이라고 쓰시고, 자, 분자도 마찬가지로 이에 마이너스 이 파이라고 쓰셔야 되는 거예요.
음,
자, 양 분모 분자에, 자, 우리 계산에 편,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자, 뭘 곱하겠어?
어,
자, 뭐 고민할 게 없다. 고민하시면 안 돼.
이 파이.
자, 어, 그렇지. 이에 이 파이 제곱을 곱하는 게 이게 이제 제일 효율적이다라는 거야. 자, 분배, 분배해. 자, 뭐지 그러면?
예.
이에 이 파이. 자, 얘랑 얘랑 역수죠. 마이너스 일이겠지?
네.
자, 얘랑 얘랑 곱하면은 일이죠.
네.
오케이. 이게 답입니다. 이거. 오케이. 어, 정리할게.